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말씀 시간 허락하시고 또 저희들이 이 말씀에 따라 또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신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땅에 땅을 딛고 정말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천국 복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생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저희들과 성령님으로 동행하셔서 진리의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함 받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그 우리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삶에 무엇이 우선순위인가, 그 우선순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본문은 그 에베소 육 장 오 절에서 구 절의 내용, 지난 시간 같은 내용인데, 예, 그 종과 상전의 관계, 종과 주인의 이 관계인데, 예, 이것이 이제 모든 사회생활에 적용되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미 저희들은 그 부부관계, 또 부모와 자녀 관계, 그리고 또 이제 그 종과 상전의 관계를 말씀하는데, 이것은 저희들의 예, 그 모든 사회생활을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 그 원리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여러 가지 삶에 우리 삶의 현실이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구별되게 이 현실을 살아가는가, 그 내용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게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의 삶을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저희들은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이 세상 살아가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 세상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삶에 속해 있지만, 현실에 속해 있지만, 그 완전히 그 구분되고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을 저희들은 좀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강조하기를 저희들이 이 세상 삶에 이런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이렇게 세상식으로 involve하는 것, 참여하고 뭐 변혁시키고 문제를 해결하는데, 우리 그것이 우리 성도들의, 크리스천들의 우선순위가 아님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교회의 할 일도 아닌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교회의 할 일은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천국 복음 전하고 회개의 복음 전해서 한 사람이 주님을 영접해서 거듭나는 역사가 있고 영의 사람이 되는, 천국 백성이 되는 이 사명이 본질이라고 이제 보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세상의 이 사회 현실을 뭐 개혁하거나 변화시키거나 또 이것을 뭐 좋은 걸 증진시키거나 그런 차원에서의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는 것이죠.
그러기에 대표적인 예를 들면 그 공산주의를 비난하고 공산주의를 적대하고 네, 이래서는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예수께로 돌아오고 거듭나게 하는 역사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예, 그들을 대적하면 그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도 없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이 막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특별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반공 이것이 교회의 그 성장의 주요 요소가 됐는데, 예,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렇게 공산주의를 비난해서는 안 된다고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를 비난하고 또 자본주의를 옹호해서는 안 된다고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이 세상 정치 체제하고는 구분되어야 되고 그 누구에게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그들이 주께로 돌아와 거듭나는 이렇게 born again 크리스천이 되는 이러한 역사가 이제 일어날 것을 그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회생활, 이 정치경제, 사회문화, 이 사회 삶을, 이 현실의 <clears throat> 이 현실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 대한 그 구별된 우리가 다섯 가지 원리를 말씀합니다. 이 다섯 가지를 오늘 말씀으로 이것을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원리는 우리 그 크리스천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회의 조건들을 철폐하거나 이런 것에 직접적인 거기에 관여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노예, 그 노예제도 철폐에 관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또 에베소 본문, 오늘 본문에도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 성경에는 어디에도 또 사도 바울도 그 어디에도 그 노예들이 자신의 권리를 찾고 뭐 주인으로부터 해방되라든지 아니면 주인에게 노예를 해방시켜 주라든지 뭐 그런 내용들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노예들은 그 상전에게 그 하나님 대하듯이 진실되게 진실되게 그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의 삶을 진실되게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또 상전들에게도 그 주인들에게도 에, 그 세상식으로 종들을 대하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들을 선대하고 하늘에 하나님의 상전이 계심으로 우리 다 종이기 때문에 이렇게 종들, 종들에게도 이제 선, 그들을 선대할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도 자체를 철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종이든 상전이든 다 하나님을 섬기는 영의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은 이 땅에 그 주어진 삶 어디까지 이뤘든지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이 허락하신 삶이거든요. 그래서 이 삶을 도피하지 말고 또 뭐 어떤 다른 인간의 방법으로 이걸 뭐 변혁하고 개혁하고 무슨 다른 세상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어진 삶 속에서 주님을 모시고 그 현실을, 오늘 현실을 살아가라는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 다시 오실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 믿는다 그래서 현실을 도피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뭐 잡도 다 버리고 그냥 뭐 무조건 그 잘못된 종말론자들처럼 막 그 현실의 그 사회적인 삶을 현실을 다 버리고 그냥 모여서 뭐 같이 찬송하고 기도하고 뭐 성경 보고 교회 안에서 그 예배 행위만 하면서 주님을 기다리라는 말씀이 아니죠. 우리는 오늘 현실에 그 열심히 또 일도 하고 일하기 싫은 자는 먹지도 말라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주어진 현실을 오늘 우리들이, 저희들이 책임성 있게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 현실이 어떤 현실이든지 우리가 그것을 직접적으로 그것을 변화시킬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역사 속에서 인간의 힘으로 역사가 변한 적도 없고, 예, 또 그것이 하나님의 절대주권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다 허락하신 거예요. 권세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신 삶에서 성령 안에서 영의 삶을 주님을 모시고 오늘 성령님의 열매를 맺는 그 삶을 주님께서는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땅은 우리 본향이 아니기 때문에 외국인과 나그네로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현실 도피해갖고 뭐 아무렇게나 사는 것이 아니라, 예, 오늘 우리 현실 속에서 본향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그 나라를 바라보지만 이 땅에서 오늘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저희들이 그 순종하고 열매를 맺는, 성령님의 열매를 맺는 오늘 하루의 삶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원리로서는 우리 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문화 어떤 제도들을, 그런 시스템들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제 거기에 대해서 비난이나 비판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 세상의 정치나 사회, 경제 이 시스템을 본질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그 직접적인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저희들은 그, 그 시스템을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이제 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종이라도 영적으로는 자유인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예, 우리는 자유한 자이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예, 그 영혼의 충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사회제도를 우리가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변화시키려고 하지도 않고, 예, 또 그것을 비판이나 비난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성경 말씀을 따른다고 해서 그 예를 들면 노예제도를 그 그것을 철폐하려고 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또 그것도 비난도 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옹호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옹호하는 것도 잘못됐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노예제도를 옹호하는 것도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특별히 그 로만 캐톨릭이 로만 캐톨릭 교회의 그 전체주의를 옹호합니다. 옹호하는데 그렇게 그것을 옹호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는 거죠. 그 이렇게 서양 문명, 서구 문명이 전쟁을 정당화하고 이런 것들, 이런 걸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는 옹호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옹호하고 또 공산주의를 적대하고 반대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들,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당신은 이제 철의 장막이죠. 거기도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자본주의나 이 뭐죠? 그 서양 문명, 그를 옹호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그 예를 드는데 금주 운동이 있었죠. 한국에도 뭐 과거에 그런 게 있었지만은 에, 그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그 temperance sermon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술 먹지 말라는 이 금주 설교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 설교에도 그래서 그 금주 설교를 한다는 건 뭐냐면 술 먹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막 정죄하고 그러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 술 취한 사람들이, 술에 중독된 사람들이 그 교회로부터 적대감을 가지고 이렇게 복음으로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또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를 옹호하고 뭘 반대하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실적으로 누구에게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 되, 되도록 하는 것이 교회의 가장 우선적인 그 중점적인 사명이라는 게, 그게 전부죠. 그 사명을 전부고, 그 외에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한 것은 교회의 이런 직접적인 사명이 아닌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 영국에도 이제 과거 역사 속에서 그 제임스 일 세가 No Bishop, No King이라는 말을 했는데 그 말이 이제 유명한 말이 됐죠. 근데 그것이 결국 교회, 그것이 역사 속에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뭐냐면은 왕이 그 비숍, 그러니까 교회의 수장, 그러니까 교회와 국가가 이렇게 하나가 되는 것을 얘기해서 교회는 그 왕을 보호하고 국가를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왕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과 교회가 그냥 하나가 되는 걸 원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왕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그러는데 그런 그 옹호하는 역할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노예제도 마찬가지고 또 뭐 왕, 왕권 그 어떤 정치 체제도 마찬가지고 또 무슨 도덕적인 것, 금주 이런 것들도 예, 옹호하고 또 한편 다른 한편으로는 정죄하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적을 만들어서. 그리고 자본주의도 마찬가지고 서양 문명도 마찬가지고 자유민주주의도 마찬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지난 주일 말씀, 저는 그 로이드 존스 목사님하고 모든 것을 다 공감하는데 특별히 지난 주일 말씀을 통해서도 저희들이 어떤 정치 체제를 이렇게 선호하거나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의 중요성을 그 말씀을 전했는데 오늘 이렇게 수요 말씀도 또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같은 영적인 이런 같은 줄기라서 참 은혜가 되고 반갑고 감사한데 이것은 저희들이 말씀으로 거듭나고 성령의 사람이 돼서 천국 복음을 받게 되면 우리 저희들이 가질 수 있는 영의 분별력입니다. 이 세상과 구별된 저희들의 그 삶을, 영의 삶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이러한 그 사회적인 이러한 현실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떠한 삶의 양식으로 살아가는가, 이제 그것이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현실의 노예라도 영적으로는 자유인이 되죠. 하나님을 섬기는 자유인이 돼서 그 이 세상 제도에 순복하면서 좀 하나님 섬기듯이 정성껏 진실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영의 삶을 말씀하는 것이고, 또 이 주인들도 상전들도 그러한 자유나 또 이렇게 종들을 부리는 이러한 것을 그 육체적 기회, 악한 그런 잘못된 그러한 동기에서 그렇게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듯이 선대하고 서로 섬기는 이런 원리가 있는 것이지, 아, 이것이 내가 내 권리로 이것을 육적인 것으로 또 악한 것으로 악용하는 이러한 이렇게 살아가서는 안 된다고, 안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뭐 이건 이미 또 말씀 전했지만 남편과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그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라 해서 남편이 그 아내를 마음대로 악한 동기로 육적인 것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겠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제도가 있더라도 그것을 우리가 악용하거나 육적인 기회로 삼는 것을 잘못된 것을 말씀하고, 이 말씀드린 것처럼 종이나 상전이나 그 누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며 영의 삶에 이러한 실천의 열매를 맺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맺지 못하면 사람들이 그 튕겨져 나간다는 거예요. 그 이것이 영국의 Victorian Age, 그 과거의 그 Victorian Age 지난 시간들 통해서도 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경직된 에, 이렇게 기독교 때문에 사실은 이십 세기 인본주의가 그 영향이 굉장히 큰 겁니다. 러시아에도 또 마찬가지로 러시아도 그 왕족들이, 왕권들이 과거에 이 그 러시아 정교회하고 같이 이렇게 야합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 교회가 이 세속의 잘못된 권력, 그 세속의 이런 권력을 사용하고 그러니까, 잘못되게 사용하고 그러니까 예, 거기서 튕겨져 나와서 공산주의가 사실은 그래서 무신론이 막 생겨나고 예, 그걸 적대하는 그 세력들이 이렇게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예, 저희들에게 있어서는 참으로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저도 뭐 개인적으로 어릴 때 교회에서 이렇게 자라고 한국교회 상황을, 한국교회에서 이렇게 어릴 때 이렇게 자랐는데 부모님이 또 목회자셨기 때문에 교계에서 이렇게 그 교계에 일하는 일들보다 가까이 보면서 그 성장했는데, 예, 예, 그 교회가 타락하니까 교권이 뭐 독재 정권을 옹호하고 또 여러 가지 타락한 것에 세상 권세 이런 데 야합하고 해서 너무도 추한 모습을 보여주고 하니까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반공에는 철저하고 또 여러 가지 이렇게 그 하나님 말씀으로 거듭난 이 그 예수님의 그 생명보다는 이 세상의 타락한 모습, 예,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니까 이제 거기서 반대급부적으로 자유주의로 나가게 되고, 예, 그 교회를, 그 교회의 위선과 그들의 타락상을 비판하게 되는 대로 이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 말씀, 그, 이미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또 사회 문제 해결하고, 예, 그 인본주의로 나가는 것도 사실은 그것이 예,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의 삶의 모습은 아닙니다. 우리가 사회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그러한 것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우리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예, 그 삶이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또 하나님께서 인생 여정을 통해서 이제 깨닫게 해주셔서, 예, 이렇게 그 기존 교회가 세상 권력과 야합하는 타락한 모습도 우리는 그것도 바른 모습이 아니고, 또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대로 튕겨져 나간 것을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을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래서 성령님의 인도함에 따라 진리로 모범적인 생명으로 살아간다면 이런 일이 없을 텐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복음을 오히려 전하는 일에, 전하는 일을 가로막는 이러한 역할들을 해왔다는 거죠. 지난 주일 말씀에는 그 지난 그 말씀들을 통해서는 특별히 그 십자군적인 정복론, 십자군들 때문에 오히려 가난하고 차별받는 사람들이 그 이슬람, 그 무슬림들의 영향을 더 많이 받게 된 것을 이제 그런 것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로는 그 사회적인 그 사회적인 조건들을 그것을 개선하고 improve 시키는데 직접적으로 거기에만 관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건 뭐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세상이 나아지고 뭐 여러 가지 모든 걸 개선하고 이런 데 힘을 쓰는데, 저희들은 거기에 직접적으로 먼저 힘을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완전히 무관심하고 전혀 여기 관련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되면 열매를 맺어서 사회적으로 개선되는 일들, 선한 일이 증진되는 일들에 그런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특별히 영적 대각성의 시기를 그 예를 듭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시기죠. 그 시기에는 그 영국에 이렇게 그 하층들은 그 글도 못 읽고 또 사회적으로 이렇게 윤리적인 의식도 약하고 해서 갖은 범죄에 노출되고 굉장히 그 아주 험악한 삶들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문명에 이렇게 도덕적이고 이렇게 질서 있는 삶이 아니라 굉장히 이렇게 바닥에 거친 삶들을 살고 교육도 전혀 받지 못하고 온갖 죄악에 노출된 이제 이러한 삶을 살았는데, 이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영접해서 아, 술을 끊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도박을 끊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예, 폭력을, 폭력을 쓰던 사람이 그런 모든 것들로부터 정말 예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하니까, 사람들이 변하니까 이제 사회가 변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그 글을 못, 못 읽던 사람들이 이제 성경을 읽고 싶어 하니까, 에, 그래서 이제 글을 배워서 성경을, 말씀을 읽게 되고, 또 그 자신들의 그 살아가는 그 사회 현실들도 그 하나님 안에서의 삶에 정의로운 일들을 이렇게 추구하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 또 정치인들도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사람도 전에 이렇게 언급드린 적도 있지만 성령 충만한 그 정치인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래서 이런 노예 해방이라든지 이런 데 크게 공헌하고 그랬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정치적으로 그걸 다루는 것이 아니라 먼저 성령 안에 거듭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 정치인으로서 이런 일들을, 그 선한 일들을 행해서 사회를 그 이렇게 개선하고 증진시키는 이러한 열매들을 맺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조지 휘필드나 웨슬리 이런 사람, 이런 분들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크게 일어나니까 그 영혼이 주께 돌아오는 역사, 회개의 역사, 거듭남의 역사, 이런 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변하고, 그것이 이제 사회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그 영혼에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이 사회적인 현상이나 인간 삶에 대한 이러한 지금 이 잠시 공중에 권세를 틀고 이 사단이 그 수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하나님 심판으로 가는 세상인데, 여기서 이 세상에 이 소망을 두, 두어서는 안 되고, 이 세상에서 저희들이 구원받는, 여기서부터 나와서, 교회라는 것은 이 애굽부터 나온 그 광야의, 광야교회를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바깥으로 나온 에클레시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거듭나고 영혼의 소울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 세상의 현실의 일들에, 이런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세상 일들에 저희들은 그걸 직접적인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먼저 거듭나서 잘 되면 그 열매로서 이제 사회에 이제 여러 가지 증진될 수 있는 일들, 선한 열매들이 맺어지지만, 먼저 구원받는 일이 없고 또 우리 영혼에 거듭나는 일이 없다면 이 사회의 문제들은 그냥 그것이 인간의 힘으로 개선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은 인간 역사를 통해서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도 나아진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사람의 힘으로 이 세상이 나아진 게 없고 점점 이제 심판으로 가는 이 세상인 것은 분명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특별히 그 나폴레옹 전쟁 때 그 전쟁이 있는데도 전쟁에 대해서 전혀 설교를 하지 않고 복음 설교만 한 분이 계신데, 찰스 시미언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전쟁 때 전쟁 설교하지 않고 복음 설교만 했습니다. 구원받는 복음 설교했는데 당대는 욕을 많이 먹었죠. 예, 이렇게 전쟁이 있는데 뭐 복음만 전하는가 이렇게 했는데, 예, 당시에 뭐 전쟁에 대해서 뭐 현실에 대해서 그 수많은 목회자들이 또 강단에서 그렇게 외쳤지만 그건 다 그냥 아무 그 저기 뭐 아무 소용도 없이 다 사라져 버리고, 이렇게 복음만 전했던 이분은 또 역사 속에서 이렇게 그 복음의 줄기 속에서 남아서 그 역사 속에서 기억되어서 그 바른 복음을 전하는 것을 후대가 또 이렇게 그걸 깨닫게 되고 기억하게 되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 현실에 여러 가지 뭐 유행도 있고 득세하는 것도 있고 사람들의 큰 소리들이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고 뭐 이 세상에 영광 받는 일도 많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기도 하고 이런 일 저런 일 세상에 이 이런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 살아가는 일들 속에 교회가 뭐 큰 일을 하고 이런 것 같지만 결국 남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러니까 한 사람의 영혼이 주께로 돌아와서 거듭나서 하나님께 영광 되는 이러한 은혜가 저희들 삶에 필요한 것입니다. 저희 목회를 돌이켜봐도 과거에 이렇게 보면은 나이든 권사님뿐만 아니라 또 젊은 집사님도 이렇게 기억이 되신, 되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정말 그 삶에 대해서 아주 귀한 그 복음의 열매를 맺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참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신실하게 이렇게 그 삶의 열매를 맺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젊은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목회자의 말에 그대로 이렇게 뭐 거스리고 이런 것도 없습니다. 굉장히 순종적이시고 인격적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돌이켜보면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그렇게 귀한 인격의 분들이 그 본인을 낮추시고 전혀 거스리지 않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고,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가정을 또 남편에게도 그렇고 가족들을 또 잘 이렇게 자기 책임성 있게 받들어서 삶을 잘 영위해 나가시고, 또 교회도 또 진실되게 잘 섬기셔서 하여튼 모든 사람이 그분은 누가 뭐라 저기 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물론 막 비난하고 이런 사람도 있지만 그 사람들이 잘못된 것이지, 이분은 참으로 선한 열매를 맺고 그 성령님의 열매를 맺는 귀한 주님의 그 종들이 가끔 있습니다. 젊은 그 집사님들 가운데서도 그런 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목사님 저희들 영적으로 낳아주셨습니다. 이게 참 부끄럽죠. 그, 그분들보다 정말 여러 면으로 하나님 앞에 진짜 숨고 싶은 존재고, 오히려 그 인격을 쫓아가지 못한 그 저의 모습인데, 그렇게 주님께 하나님을 섬기고 순종하며 참으로 지혜롭게 이렇게 가정과 삶과 이런 것들을 잘 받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어려운 현실 가운데서도 남편이 그 힘들고 어렵고 고통받고 할 때도 그렇게 돕고 섬기고, 정말 현실의 문제들, 그러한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들, 이런 문제들도 다 본인이 감당하시는 부분들을 도피하지 않고 감당하고 이런 현, 이러한 일들을 해내는 이러한 이제 분들을 뵐 때는 그 마음에 좀 마음에 존경심이 있고, 삶을 진정으로 현실을 직면하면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이런 모습 속에서 예, 마음에 이렇게 존경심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저희들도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써 오늘 저희들에게 주어진 삶에서 그 성령님의 열매를 맺고 또 모든 질서에 순종하고 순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이제 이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기도드립니다.